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사람과 관계를 맺습니다. 그 중에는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좋은 사람도 있지만 반대로 우리의 감정을 소모시키고 삶을 피곤하게 만드는 나쁜 사람도 있습니다. 문제는 그들을 처음부터 구별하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친절하고 다정해 보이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본색을 드러내는 경우도 많습니다. 만약 처음부터 좋은 사람과 나쁜 사람을 구별할 수 있다면 인간관계에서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람을 제대로 판단하기 위해서는 단순한 말이 아니라 그들의 행동과 태도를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좋은 사람인지 나쁜 사람인지 쉽게 구별할 수 있는 몇 가지 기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일관성이 있는지 봐라. 사람을 판단할 때 가장 먼저 살펴봐야 할 것은 그 사람의 행동이 얼마나 일관적인지다. 일관성이란 어떤 상황에서도 변하지 않고 자신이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와 원칙을 지킬 수 있는 능력을 의미한다. 상황이 변해도 그 사람이 보여주는 태도와 행동이 크게 달라지지 않는다면 이는 그가 뚜렷한 도덕적 기준을 가지고 있다는 뜻이다. 반면 상황에 따라 쉽게 말을 바꾸거나 자신의 이익을 위해 행동을 갑자기 바꾸는 사람은 신뢰하기 어렵다. 예를 들어 평소에는 친절하게 대하던 사람이 자신에게 이익이 없어지자마자 차갑게 돌변한다면 이는 일관성이 없는 사람이다. 이런 사람들은 자신의 행동을 진정한 가치나 원칙이 아닌 오직 이익을 기준으로 삼기 때문에 신뢰를 받기 어렵다. 진정한 좋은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이 지향하는 가치를 지키며 행동한다. 반면 매번 자신의 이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태도를 조정하는 사람은 결국 주변 사람들의 신뢰를 잃게 된다. 두 번째, 평소 쓰는 말을 봐라. 사람이 평소에 어떤 말을 사용하는지는 그 사람의 성격과 태도를 잘 보여준다. 좋은 사람은 화가 날 때조차 상대를 배려하고 존중하는 태도를 유지한다. 그들은 쉽게 상대방을 비난하거나 깎아내리지 않으며 경멸적인 표현을 피하려고 노력한다. 반면 나쁜 사람들은 자주 모욕적인 말이나 상대를 깎아내리는 표현을 쓰며 타인을 무시하는 경향이 있다.
예를 들어 끊임없이 남의 단점을 꼬집거나 험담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의 성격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크다. 또한 자신의 우월함을 과시하려고 다른 사람을 깔보거나 비아냥거리는 사람 역시 신뢰하기 어려운 사람이다. 이런 사람들은 대화 중에도 상대의 기분을 배려하지 않으며 자신의 이익을 위해 말을 이용하는 경향이 있다. 반대로 좋은 사람은 따뜻한 언어를 사용하여 상대를 위로하거나 격려하는 태도를 보인다. 대화를 나눌 때 상대가 어떤 말을 주로 사용하는지 살펴보면 그 사람의 본성을 쉽게 알 수 있다. 세 번째, 타인의 성공을 대하는 태도를 봐라. 다른 사람이 성공했을 때 그 사람이 보이는 반응을 보면 그의 본성을 쉽게 알 수 있다. 좋은 사람은 타인의 성공을 마치 자신의 일처럼 기뻐하며 진심으로 축하할 줄 안다. 이들은 남의 성취가 자신에게 위협이 된다고 생각하지 않으며 함께 잘 될 수 있다고 믿는다. 반면 나쁜 사람은 타인의 성공을 기뻐하기보다는 질투하거나 깎아내리려 한다. 누군가 승진하거나 큰 성과를 냈을 때 좋은 사람은 정말 대단해, 너의 노력이 빛을 발했어 라며 진심 어린 축하를 보낸다. 그러나 질투심이 강한 사람은 겉으로는 웃으며 축하하는 척할지라도 속으로는 그 성공을 인정하지 않으려 한다. 운이 좋았을 뿐이라거나 집안이 좋아서 그렇다며 상대의 노력을 폄하하는 말을 하기도 한다. 좋은 사람은 타인과 자신을 경쟁자로 보지 않는다. 그렇기에 다른 사람의 성공이 자신에게 직접적인 이득이 없어도 함께 기뻐할 줄 안다. 반면 나쁜 사람은 타인의 성공을 자신의 실패로 받아들이며 결과적으로 인간관계에서도 문제를 일으킨다. 네 번째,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지 봐라. 사람을 판단할 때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지를 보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 말만으로는 그 사람의 진정한 성품을 알기 어렵기 때문이다. 좋은 사람은 말뿐만 아니라 행동으로도 그것을 실천하는 사람이다. 즉, 자신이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와 원칙을 실제 행동으로 보여준다. 예를 들어, 정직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하는 사람이 실제로 거짓말을 하지 않고 항상 정직한 태도를 유지한다면 그는 신뢰할 만한 사람일 가능성이 크다. 반면 말과 행동이 어긋나는 사람은 신뢰하기 어렵다. 예를 들어 다른 사람들에게 친절해야 한다고 말하면서도 정작 자신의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에게는 차갑게 대하는 사람이 있다. 또는 약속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하면서도 자신은 작은 약속조차 지키지 않는다면 그 사람의 말은 공허한 것이다. 사람의 진정한 성품은 행동에서 드러난다. 말로는 아름다운 가치를 외치면서도 행동으로는 정반대의 모습을 보이는 사람을 경계해야 한다. 다섯 번째, 어려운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하는지 봐라. 사람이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 어떤 태도를 보이는지를 살펴보면 그 사람의 진정한 성품을 파악할 수 있다. 평소에는 누구나 착하고 친절한 모습을 보일 수 있다. 그러나 위기나 난관에 부딪혔을 때 드러나는 반응이야말로 그 사람의 본 모습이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힘든 상황에서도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침착하게 대처한다면 그는 진정으로 선한 성품을 가졌다고 볼 수 있다. 반면 어려운 순간이 닥치자마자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남을 희생시키거나 책임을 회피하고 다른 사람을 탓하는 사람도 있다. 이런 사람은 평소에 아무리 좋은 말을 해도 결국 신뢰하기 어렵다. 또한 위기 상황에서 드러나는 태도는 그 사람의 가치관을 보여준다. 어떤 사람은 힘든 일이 닥쳤을 때 냉정하고 이기적으로 변하며 남을 배려하지 않는다. 반면 진정한 배려심을 가진 사람은 자신이 어려운 상황에 있어도 주변 사람을 먼저 챙기려는 태도를 보인다. 어려운 순간은 사람의 본성을 드러내는 시험대와 같다. 위기 속에서 보이는 선택이야말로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이다. 여섯 번째, 술자리나 게임에서의 모습을 봐라. 사람의 진짜 성격을 알아보려면 그가 술자리나 경쟁적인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살펴보는 것이 효과적이다. 평소에는 점잖고 친절한 사람이라도 술을 마시거나 경쟁이 붙으면 전혀 다른 모습을 보이는 경우가 있다. 예를 들어 평소에는 온화하던 사람이 술만 마시면 무례한 행동을 하거나 감정을 절제하지 못한다면 이는 본래 성격이 억눌려 있다가 드러난 것일 수 있다. 술자리에서 타인을 배려하지 않고 막말을 하거나 자기 기분대로 행동하는 사람은 가까이하기 어려운 사람일 가능성이 높다. 또한 게임을 할 때 너무 승부욕이 강하거나 상대를 무시하고 깎아내리는 태도를 보인다면 그 사람은 경쟁 속에서 상대를 배려하는 마음이 부족할 수 있다.
게임은 단순한 놀이지만 그 속에서도 사람의 인성이 드러난다. 이처럼 사회적 규범이 다소 느슨해지는 상황에서 사람이 어떤 모습을 보이는지는 그의 평소 성향을 알아보는 중요한 단서가 된다. 일곱 번째, 힘없는 사람을 대하는 태도를 봐라. 사람의 진정한 인성을 파악하려면 그가 자신보다 약한 사람을 어떻게 대하는지를 살펴보는 것이 중요하다. 평소에는 친절하고 예의 바른 사람처럼 행동하지만 힘이 없는 사람에게는 무례하거나 함부로 대하는 사람이 있다. 예를 들어 식당에서 종업원에게 무례하게 대하거나 아랫사람을 깔보는 태도를 보이는 사람이라면 그 본성이 드러난 것일 가능성이 높다. 반면 진짜 좋은 사람은 상대의 사회적 지위나 힘과 상관없이 언제나 존중하는 태도를 유지한다. 이런 태도는 일상 속에서 쉽게 관찰할 수 있다. 운전 중에 보행자를 배려하는지, 공공장소에서 약자를 배려하는지, 고객센터 직원이나 서비스업 종사자에게 친절하게 대하는지를 보면 그 사람의 성품이 보인다. 만약 누군가가 약한 사람에게 함부로 대한다면 언젠가는 당신에게도 똑같이 행동할 가능성이 크다. 따라서 이런 모습을 보이는 사람과는 적절한 거리를 두는 것이 현명하다. 여덟 번째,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인지 봐라. 진정한 인성을 가진 사람은 작은 일에도 감사할 줄 안다. 도움을 받았을 때 당연하게 여기지 않고 진심 어린 감사의 표현을 한다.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도움을 받아도 고맙다는 말 한마디 없이 이를 당연하게 여긴다. 이런 태도를 가진 사람과 가까이 지내면 결국 손해를 보거나 이용당하기 쉬워진다. 감사를 표현하는 것은 인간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든다. 반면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은 주변 사람들을 점점 지치게 만들고 관계를 서서히 무너뜨린다. 만약 누군가가 항상 도움을 받기만 하고 감사할 줄 모른다면 그 관계를 다시 생각해 보는 것이 좋다. 감사는 단순한 예의가 아니라 신뢰를 쌓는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이다. 아홉 번째, 약간만 손해가 있어도 돌변하는 태도를 봐라. 어떤 사람들은 평소에는 친절하고 배려심이 많은 척하지만 자신에게 조금이라도 손해가 생기면 태도가 완전히 바뀐다. 예를 들어 친구들과 식사할 때 자신이 조금 더 부담해야 할 상황이 되면 갑자기 불만을 표현하거나 계산할 때마다 슬쩍 자리를 피하는 모습을 보인다.
또는 돈을 빌려달라는 부탁을 받았을 때 태도가 급격히 냉정해지며 거부감을 드러낸다. 진정으로 인성이 좋은 사람은 작은 손해를 감수할 줄 안다. 관계를 유지하는 데 있어 손해보는 것이 꼭 나쁜 것은 아니다. 오히려 배려와 신뢰가 쌓이면서 더 좋은 인간관계를 만들 수 있다. 하지만 조금이라도 자신에게 불리한 상황이 되면 돌변하는 사람은 자신의 이익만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유형일 가능성이 높다. 이런 사람과의 관계는 결국 불균형해지고 스트레스만 쌓이게 된다. 10번째, 사과 없이 능청맞게 넘어가는 사람. 위험하고 영악한 사람들은 거짓말을 잘하고 상황을 빠져나가는 데 능숙하다. 자신의 잘못이 드러나도 진심으로 반성하기보다는 능청스럽게 행동하며 상황을 모면하려 한다. 예를 들어 자신의 실수가 밝혀졌을 때 그럴 수도 있지라며 가볍게 넘기거나 오히려 상대방을 비난하며 잘못을 덮으려 한다. 누군가에게 피해를 주었을 때도 미안해 한마디로 모든 걸 끝내려 하거나 아예 감정적으로 호소하며 동정을 구하려는 태도를 보이기도 한다. 이런 사람들은 자신이 불리해지면 농담으로 분위기를 흐리거나 상대가 기분 나쁘지 않도록 말을 돌리며 자신을 변호하는 데 능하다. 때로는 순진한 척하며 책임을 회피하려 한다. 거짓말이 들통나도 이를 인정하는 대신 농담이었어라며 가볍게 넘기고 심지어는 자신의 거짓말을 듣고 속아 넘어간 사람을 바보 취급하기도 한다. 이런 행동을 반복하는 사람들은 결국 신뢰를 잃고 그들의 말과 행동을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사람이 점점 줄어들게 된다. 책임을 회피하고 거짓으로 상황을 모면하려는 태도를 가진 사람과의 관계는 오래 유지되기 어렵다. 오늘의 핵심 정리. 좋은 사람인지 나쁜 사람인지 알아보는 방법은 의외로 간단하다. 그들의 일관성, 말버릇, 타인의 성공을 대하는 태도, 말과 행동의 일치성, 어려운 상황에서의 태도, 힘없는 사람을 대하는 방식, 감사할 줄 아는 마음, 손해를 감수하는 자세, 그리고 잘못을 인정하는 태도를 살펴보면 된다. 일관성이 있는지 본다. 상황에 따라 태도가 변하는 사람은 신뢰하기 어렵다.
평소 쓰는 말을 본다. 항상 부정적인 말과 비난을 일삼는 사람은 피하는 것이 좋다. 타인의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하는지 본다. 질투하고 깎아내리는 사람은 결국 내 성공도 응원하지 않을 것이다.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지 본다. 말뿐인 사람보다는 실천하는 사람이 신뢰할 수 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태도를 본다. 힘든 순간에 남을 탓하고 피하는 사람은 좋은 관계를 맺기 어렵다. 힘없는 사람을 대하는 태도를 본다. 약한 사람에게 무례한 사람은 언젠가 나에게도 같은 태도를 보일 것이다. 감사할 줄 아는지 본다. 작은 것에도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다. 조금만 손해를 봐도 돌변하는지 본다. 자기 이익만을 챙기는 사람은 결국 믿을 수 없다. 사과 없이 능청맞게 넘어가는 사람은 경계한다. 자신의 잘못을 회피하고 남을 속이려는 사람과는 멀어지는 것이 좋다. 결론. 사람의 본성은 작은 행동 속에서 드러난다. 좋은 사람과 관계를 맺고 싶다면 먼저 그들의 행동을 유심히 관찰해보자. 그리고 스스로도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여러분은 어떠한 경험을 해보셨나요? 좋은 사람과 나쁜 사람을 구별했던 순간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